자, 1부의 매치 5경기, 2부 5경기가 펼쳐지는데 1부는 5분씩 두 개의 라운드로 또 펼쳐지죠.
그렇습니다.
총 10분 안에 상대방을 또 제압해야 하는 그런 1부 경기가 되겠습니다.
자, 로드FC의 판정은요, UFC하고는 좀 차이가 납니다.
네.
UFC는 한 라운드당 한 선수에게 10점이, 그보다 못한 선수에게는 9점 내지 8점이 가는데, 그런 이제 라운드별 채점이 아니라요. 로드FC는 전체적으로 포인트를 계속 쌓아가는 스타일이거든요.
예.
그래서 언제든지 역전이 가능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긴장의 끈을 놓쳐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이 떨어지는 순간까지 최대한 또 많은 공격들을 보여줘야겠습니다. 양 선수의 첫 번째 라운드 출발했습니다.
오, 자, 어퍼컷 좋았죠.
오! 어퍼컷 시도 들어갔었던 김준석.
자, 김준석이 너무 대놓고 이제 태클을 들어가다가요, 타이밍을 놓치는 바람에 그 타이밍에 날아온 이제 어퍼컷에 좀 놀랐습니다.
자, 카프 킥. 예. 그렇습니다. 자, 우선 케이지 중앙 쪽에서 양 선수가 탐색전을 벌이고 있는데요. 살짝 초반에 부딪혔다가 떨어졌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이제 차민혁 선수는 김준석의 태클을, 하단 태클을 굉장히 경계하고 있고요.
오른손 훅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목 쪽을 붙잡았습니다. 김준석. 자, 차민혁 선수가 밀어붙이고 있어요. 케이지 쪽으로 다운! 넘겨버립니다. 자, 우선 상위 포지션에서는 김준석 선수.
자, 확실히 이제 클린치에서의 레슬링, 이런 감각들은 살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준석.
MMA 베이스지만 또 레슬링도 잘 구사하는 김준석 선수입니다. 오른손 계속 들어갑니다.
자, 이제 암바를 잡으려고 하다가 안면이 비는 찰나에 이제 김준석 선수가 pounding 굉장히 좋았죠.
예. 자, 차민혁 선수는 어떻게든 벗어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 상위 포지션에 누르면서 바디 쪽 그리고 얼굴.
자, 상위 압박 굉장히 좋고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이제 케이지를 등지면서 잘 활용을 해서 지지대로 삼고 일어나야 되는데, 자, 그 타이밍에 뒤로 돌아서 백 포지션 잡은 김준석입니다.
등에 매달렸어요. 매달렸어요. 자, 오른손 연타, 왼손. 자, 우선 올라탔습니다. 하지만 차민혁 선수가 오른팔을 집어넣으면서 조르기는 방어하고 있습니다. 계속 가드를 올리고 있고요.
자, 시간이 많기 때문에 급하지 않아요, 김준석.
예. 자, 1분 30초가 흘렀습니다.
자, pounding을 강하게 때리면 순간적으로 이제 목이 비일 때가 있거든요.
오른손 계속 들어옵니다. 네.
자, 그때 rear naked choke를 시도해도 좋고요. 아니면 이런 식으로 계속 백 포지션에 딱 달라붙어가지고, 지금 다리 펴지면, 다리 펴지는 거는, 예.
어떻게든 다 탈출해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눕혔습니다. 다시 뒤집으면서 차민혁. 자, 아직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자, 김준석의 포지션 점유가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왼손. 또 지금 펀치 몇 개가 계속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계속 움직여주면서 반격의 의사가 있다는 걸 보여줘야 심판이 개입을 해서 경기를 끝내지를 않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차민혁 선수가 계속 움직여주고 있는데 너무 등 뒤에 딱 달라붙어 있는 김준석 선수입니다.
김준석 선수가 완전히 매미처럼 지금 달라붙어 있습니다.
자, 팔 한쪽을 잡고 이제 잡아당겨서 중심을 무너뜨리려고 했던 차민혁이지만 그걸 또 알고 있었어요, 김준석.
자, 왼손 계속 넣어주면서 안면 옆쪽을 노리고 있습니다.
자, 목으로.
팔이 들어가고 있는데 김준석 선수의 팔이 들어가고 있는데 차민혁 선수가 방어하고 있습니다.
자, pounding을 때리면서 신경을 이제 분산시키고 그때 목을 노리는 건데.
지금 조르기 시도인데요. 완전히 완전히 들어갑니다.
자, 일단 턱 아래쪽으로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neck crank 느낌으로 턱까지 잡아당겨서 고통을 안겨줄 수는 있거든요.
예,
자, 그럼 몸을 돌려내면서 자, 차민혁.
그렇습니다. 자, 차민혁 선수 일어나나요? 일어나나요? 일어났습니다. 일어났습니다. 아, 하지만 김준석 선수가 끝까지 매달려 있습니다. 자, 이제 3분 이상이 흘렀고요.
자, 이게 더 안 좋아졌어요, 지금.
완전히 몸쪽을 조르면서 오른손을 넣어주고 있습니다.
자, 케이지가 아니라 케이지 중앙이거든요, 지금.
예. 아, 그리고 목적 계속 조르고 있습니다.
아, 자, 지금 목! 자, 턱까지 고통 비틀고 있거든요, 목까지.
차민혁 선수 버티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든 벗어나려고 하고 있는 차민혁. 완전히 김준석의 포지션입니다.
그렇습니다.
몸쪽을 완전히 감싸면서 심판을 계속 유의해서 보고 있습니다. 자, 우선 차민혁 선수가 어떻게든 이 난관을 좀 헤쳐나가야 될 텐데요.
자, body triangle까지 잠가주면서 안정적으로 백 포지션 잡아내고 있는 김준석이에요.
그렇습니다. 아, 그라운드에서 완전히 지금 당하고 있는데요. 돌아섰습니다. 우선 차민혁 선수. 쉽게 벗어나질 못하고 있습니다.
자, 그라운드에서의 어떤 대응 능력이 사실 좀 차이가 많이 나네요.
예.
네. 자, 케이지를 등지고 하나씩 일어나면 되거든요.
아, 그리고 김준석 선수는 또 그라운드 top 포지션에서의 pounding이 상당히 강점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마운트.
자, 지금 자, 우선 다시 등을 돌렸어요.
다시.
완전히 매달려서 등 뒤쪽에서 펀치 섞어주고 있습니다. 남은 시간 1분 한쪽. 우선 계속 버티고 있는 차민혁 선수입니다. 자, 약간 지금 매달려서 소강 상태인데요.
근데 이게 지금 이걸 못 빠져나온다는 거는 2라운드에 가서도 takedown 한번 당하면 똑같은 반복이 될 수 있다는 의미가 되거든요.
우선 그래도 차민혁 선수가 계속 경기를 할 수 있다고는 의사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데미지가 크지 않기 때문에 경기가 끝날 수 있는 submission만 막고 이 정도 내준다라는 거예요.
예. 자, 차민혁 선수의 최선은 이제 10초를 버티는 겁니다. 10초 한쪽 떨어졌습니다.
자, 세컨 쪽에서도 목을 보호하라.
예.
맞는 거는 신경 쓰지 마라. 이런 작전 지시거든요. 자, 이게 압도를 당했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라운드
아, 일어나지 못해요.
마무리됐습니다.
일어나지 못해요.
흔들렸어요. 흔들렸어요.
힘도 많이 빠졌고, 뭐 이게 강하게 때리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게 많이 자주 맞게 되면 가랑비에 옷이 젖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는 것 같지만 다 데미지가 입혀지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조르기도 한 차례 시도했었고요. 차민혁 선수가 그래도 5분을 버티긴 했습니다. 자, 하지만 앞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김준석 선수가 완전히 압도했었던 첫 번째 라운드였습니다.
김대환 MMA 체육관의 이제 선수들이 대체적으로 이제 레슬링들이 강해요. 그리고 이제 김대환 관장님, 전 대표도 레슬링에 굉장히 집중하면서 파고드는 경향들이 있거든요.
네.
이게 이제 선수들에게도 고스란히 이제 DNA가 입혀진 거죠.
김준석 선수가 takedown 성공 이후에 완전히 그라운드에서 압도했었던 첫 번째 라운드였습니다. 두 번째 라운드 회복이 완전히 되기도 좀 어려웠을 것 같은데 과연 차민혁 선수가 좀 반전을 만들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어요.
일단 데미지도 데미지인데 심리적으로 압박이 대단할 겁니다.
네.
그러니까 내가 takedown 당하면 이렇게 되네 라고 하기 때문에 제 공격을 못 해요, 일단.
그렇습니다.
예.
자, 우선 두 번째 라운드 만나보겠습니다.
일단 1라운드에 그렇게 완벽하게 졌기 때문에, 뒤졌기 때문에 일단 2라운드 때는 무조건 피니시를 시켜야 되는, 차민혁입니다.
그렇죠. 자, 워낙 많은 지금 포인트를 내줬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준석 선수는 뭐 앞선 이 첫 번째 라운드가 완전히 자신의 페이스였기 때문에 몸놀림이 상당히 가벼워 보여요.
그러니까 김준석 선수는 급할 게 없거든요, 지금 여기서.
네.
그리고 지금 먼저 선제 공격이 들어와야 되는 쪽은 차민혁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다렸다가 들어올 때 뭐 타이밍 태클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시도해도 되고요.
그렇죠. 오른손.
아니면 1라운드 때는 타격을 못 보여줬어요. 안 보여줬어요. 아예 뭐 묻지마 클린치를 그냥 들어갔었거든요.
예.
근데 김준석 선수가 뭐 준비된 어떤 타격도 좀 테스트하면서 경기를 좀 여유롭게 풀어갈 뭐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자, 우선 헤드 킥 살짝 들어갔습니다. 펀치 연타 차민혁. 케이지 중앙 쪽에서 1분 흘렀습니다. 공격이 필요한 차민혁 선수입니다.
자, 차민혁 선수가 먼저 들어가야 된다는 건 아는데 공격이 확실하게 못 나가잖아요.
네.
이거는 아예 태클 들어올 것 같은데 막 이런 생각이 머릿속에 은연중에 있는 거예요.
거리를 좁히는 순간 또 다운을 시도하는, 태클을 시도하는 김준석 선수이기 때문에요. 잠깐 붙었습니다.
자, 이렇게 막아가면서 정타를 넣어야 되는데, 자, 잘 막았어요.
오른손 다시 takedown 시도. 이번에 차민혁 선수 방어했어요.
오!
이번에 올라탔습니다. 차민혁 선수가 올라탔습니다. 바로 조르기 시도합니다.
자, 이런 완전 역전됐거든요.
완전히 지금 전세가 역전됐습니다.
자, 백 포지션 잘 잡았고 body triangle 확실히 잠궈놨습니다.
자, 우선 김준석 선수가 자신의 팔을 활용해서 벗어나 보려고 하는데요.
아, 지금 연계 동작이 굉장히 좋았어요. 뒤로 돌아가면서 바로 목을 노렸는데, 이 김준석 선수도 그걸 알고 잡아당겼어요, 턱을.
네.
그래서 턱 밑으로 이제 팔이 들어오는 걸 잘 막아냈고요. 자, 근데 여기서 차민혁 선수가 완전히 1라운드랑 반대로 뒤에 백 포지션을 잡았단 말이에요. 1라운드만큼 되돌려 줄 수 있을지.
예.
네.
우선 이 백 포지션을 잡는 과정까지는 정말 빨랐거든요.
자, 근데 자,
자, 김준석 선수 케이지로 철장 쪽으로 밀어내면서
자, body triangle이 강하게 잡혀있기 때문에 몸을 틀어가지고 마주 보려는 김준석 선수의 시도를 한번 무너뜨렸단 말이에요.
네. 예. 지금
근데 이제 김준석 선수는 계속 노력하는 거죠. 몸을 틀어서 마주 보려고요.
양 다리를 활용해서 김준석 선수의 허리를 감싸고 있는 차민혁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두 번째 라운드 5분 가운데 절반이 흘렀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부터는 조금씩 이제 동작들이 나와야 돼요, 두 선수.
자, 정말 재밌네요. 완전히 이렇게 1라운드랑 반대로 갈 수가 있죠.
그렇습니다. 자, 첫 번째 라운드에선 김준석 선수가 완전히 그라운드에서 압도를 했었는데 두 번째 라운드는 지금 차민혁 선수가 묶어놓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준석 빠져나오지 못합니다.
자, 뒤에 잘 달라붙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조금만 이 등 뒤에 딱 정확하게 달라붙어 있지 않으면 상대가 몸을 틀어서 포지션이 역전당해요.
예. 예.
그걸 알기 때문에 등 뒤에서 계속 따라가는 거죠, 지금 차민혁 선수가요.
펀치 섞어주면서.
예.
자, 그리고 앞서 첫 번째 라운드에서 김준석 선수가 계속 묶어놓긴 했지만 체력 소모가 있었을 거예요.
그렇습니다.
자, 조르기 시도하지만 문제 없습니다. 우선 양팔 감쌉니다. 조르고 있습니다. 김준석은 발을 활용해서 계속 밀어내고요. 남은 시간 1분 30초.
자, pounding을 좀 섞어주면 좋은데, 왜냐면 1라운드 때 김준석 선수가 등 뒤에서 pounding을 굉장히 많이 쳤단 말이에요.
많이 했죠.
근데 그게 다 점수로 쌓였던 거니까 그걸 이제 만회하려면 차민혁 선수도 pounding 공격들이 많이 나와야 됩니다.
예. 아, 차민혁 선수가 이렇게 백 포지션을 잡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확실히 체력이 많이 떨어져 보입니다.
네.
그래서 뭔가 다음 동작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이제 남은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1분 남았습니다. 어떻게든 일어서 보려고 하는 김준석.
팔 한쪽을 잡아당기고 그 잡아당기면서 본인은 그 방향으로 반대로 이제 틀어가지고 마주 보려고 하는 건데, 자, 차민혁이 따라 붙고 있죠, 등 뒤에서.
우선 1부의 첫 번째 경기부터 상당히 끈적한 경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밀어내고 있어요. 김준석 돌아섭니다. 돌아섭니다.
돌아가나요?
아, 돌지 못했어요. 돌지 못했어요.
이제 body triangle이 확실하게 잡혀있기 때문에 자, 이거 풀어내기가 쉽지 않네요.
네. 자, 하지만 차민혁 선수의 뭔가 지금 공격이 나와야 됩니다.
자, 이대로 경기가 끝난다면 글쎄요, 이런 1라운드 pounding을 좀 많이 때렸던 김준석이 유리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거든요.
아, 뒤쪽을 노리고요. 네. 왼손. 자, 시간이 이제 얼마 없습니다. 남은 시간 10초. 다시 접목된 힘을 쳐서 조르고 있습니다. 차민혁이 조르고 있습니다. 김준석 버티고요. 시간 얼마 없는데요. 경기 끝났습니다.
아, 첫 번째 라운드와 두 번째 라운드의 데칼코마니 같은 경기를 보여줬습니다.
자, 김준석 선수 1라운드 굉장히 잘했고 차민혁 선수 2라운드 그 초반에 태클 막아내면서 등 뒤로 돌아가는 움직임, 그래서 바로 목을 노렸죠.
예.
그것도 굉장히 좋았고요. 근데 문제는 이제 pounding 개수라고 저는 보거든요.
자, 우선 두 번째 라운드에서는 takedown 방어 이후에 본인이 오히려 이 자세가 빨랐단 말이죠.
바로 등 뒤로. 네. 그렇죠.
하지만 계속 말씀해주고 계시는 첫 번째 라운드에서의 김준석 선수의 유효타 얼마나 쌓였을지 좀 봐야겠고요. 우선 양 선수의 두 라운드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로드FC 063 1부의 첫 번째 경기였습니다. 차민혁 선수 대 김준석 선수. 자, 이제 양 선수의 승패 공식 판정 결과가 나오겠습니다.
뉴웨이브 MMA 챔피언십 063 1부 1경기 밴텀급 매치 공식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경기는 심판 전원 일치로 레드 코너 김대환 MMA 김준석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공식 판정 결과 심판 전원 만장일치, 김준석 선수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자, 역시나 포지션에서는 뭐 컨트롤 타임이나 이런 건 더 정확하게는 뭐 나오진 않았지만 일단 pounding을 누가 더 많이 때렸나 여기에서 승부가 갈렸네요.
예.